안녕하십니까. 유엔미래포럼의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티비. 이제 공유경제가 죽고 구독경제가 도래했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이 구독경제는 이천십오 년부터 막 이제 퍼지기 시작했는데 이제 오 년이 지나서 도래했다. 어, 구독경제는 뭐 넷플릭스에서, 어, 처음 만든 거예요. 이제 신문처럼 구독하는 경제가 온다라는 거죠. 이게 <clears throat> 전 세계적으로 크게 확산하게 된 것은 또 코로나 십구 때문에 그렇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공유경제가 막 죽는 거예요. 공유경제라는 것이, 어, 우리 흔히 알다시피, 어, car sharing, 어, 차를 그죠 공유해요. 그 무슨 말이냐 하면, 어, 내가 차를 한 대 사가지고 뭐 미스터 김도 타고 아니면 내가 운전하면서 여러 사람을 태워다가 뭐 같이 공유하는데 코로나 때문에 공유를 못해요. 어, social distancing 해가지고 그죠 이 미터, 사 미터 이렇게 사람이 떨어져야 돼요. 그래서 공유 경제가 급격하게 다 죽어버렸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우버도 뭐 엄청나게 많은 사람을 그죠 지금 lay off 시키고 있고, 우버니 리프트니 뭐 자동차의 공유 경제부터 에어비앤비니, 에어비앤비는 당연하게 이제 사람들이 여행을 못하게 정부에서 막았어요. 불법이에요, 여행하는 것이. <laughs> 그러니까 당연하게 안 되겠죠. 그렇게 많은 그죠 어, 그 급부상하던 공유 경제의 대기업들이 꼬꾸라지고요. 구독 경제가 살아납니다. 구독 경제는 이제 비대면이에요. 그죠? 오프라인이에요. 언택트예요. 그래서 넷플릭스를 보시면 뭐, 그죠? 넷플릭스는 뭐 얼마에, 그죠? 얼마에 무제한으로 영화를 본다 이런 거죠. 그리고 월 돈을 얼마씩 내거나 아니면 연 얼마씩을 돈을 내요. 그래서 모든 이제 홈피 온라인 모든 이제 그, 어, 서비스 또는 제품 판매에 구독 경제로 가버리는 거예요. Subscribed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책이 나왔어요. 우선요. 티엔지오라는 사람이 Subscribed 라는 예, 구독 경제라는 책을 내놨습니다. 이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고요. 어, subscribe를 했어요. 그래서 왜 미래에는 이제 일 대일로 물건을 팔거나 시장, 그죠? 우리나라에서 뭐 시장을 살리려고 하고 있고 <clears throat> 마트, 백화점 없어집니다. 죄송해요. 시장, 마트는 이렇게 면대, 그죠? 사람과 만나가지고 이거 흥정하고 뭐 물건 팔고 이런 시간들이 다 없어요. 너무너무 다들 바빠지고요.
집에서 재택근무를 하게 되면 일자리가 이제 뭐 우리가 일자리 두 개 해요. 두 탕 뛰어요. 그죠? 두 탕, 그죠? <laughs> 두 탕이 아니라 백 탕 뛸 수 있어요. 집에서 일을 하게 되면. 뭐 과장된 거지만은 주로 네 개 내지 다섯 개의 일자리를 갖게 됩니다. 더 바빠져요. 사람들이. 비대면으로 집에서 뭐 하는지 어떻게 알아요. 그죠? 성과만 내면 되기 때문에 열심히 더 열심히 하고 더 많이 돈을 벌기 위해서 더 많은 일자리를, 그죠, 합니다. 그래서 어, 낮에 일하고 밤에 일하고 이런 게 없어요. 낮에 그냥 대여섯 개를 하는 거예요. <laughs> 아니면 밤에 뭐 <clears throat> 대여섯 개 일자리를 가지고 일을 해줘요. 왜? 사람들이 전부 구독 경제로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독과 좋아요의 경제학, 이게 이미 번역이 되어서 이렇게 나왔어요. 구독과 좋아요의 경제학은 비즈니스 시장에 대해서, 어, 그죠? 티엔추오라는 사람이 정액제 서비스의 시대가 온다라고 이야기했고, 그 사람이 쭈오라라는, 어, 회사를 만들어서 씨이오예요. <clears throat> 이렇게 했고, 사람은 뭐 동양 사람처럼 생겼지만은, 어, 미국에서 태어나서 미국 사람이에요. 옛날에 신문사라고 불리던 회사들은 이제 신문사들이 다 없어져요. 저기 뒤에 가면 광고를 하지 않아요. 광고 시장이 없어져요. 그래서 구글도 없어진다. 광고로 구십오 퍼센트의 그 이익금을 챙기든 수익을 챙기든, 그죠? 이런 회사들은 광고는 이제 에이아이가 나를 파악해서 나를 너무 잘 알기 때문에 나한테 뭐 <clears throat> 이거 사세요 저거 사세요 하는 광고를 사람들이, 어, 보여줄 필요 없어요. 대신 내 핸드폰이 나를 다 <laughs> 연구하고 검색하여서 내가 좋아하는 것을 내가 순식간에 선택해서 살 수 있도록 추천 어플이, 그죠? 추천 어플이 나오는 거예요. 에이아이가 사람의 선택을 대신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신문사들이 <clears throat> 이천팔 년부터 위기를 겪고요. 지금 현재 뭐 십이 년, 십오 년 정도 됐다. 신문사들이 거의 다 망하고 없습니다. 이름만 나와 있고 직원들이 남아서, 그죠, 운영을 조금씩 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어, 이 Subscribed라는 이 책은 이천십오 년에 나왔고요. 구독과 좋아요의 경제학 뭐 이런 식으로, 어, 삼백육십 페이지에 걸쳐서 구독 경제의 변화를 설명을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뭐 <clears throat> 아주 이제 구매, 판매, 그죠? 이런, 어, 모든 서비스가 변하는데 초소형, 체험형 점포, 어, 매일 돌아다니는 점포부터 시작해서 어, 대부분 온라인으로 어, 인공지능이 나에게 내가 원하는 것을 선택해서 어플까지 해주는, 구, 구매를 대신해주는 뭐 이런 시스템이 굉장히 많이 이제 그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죠? 구독경제 티엔초 주오라 씨이오인데 뭐 그 사람은 이천십오 년 사월 이십칠일에 전문지 포춘에 이제 그 기고하다가, 그죠? 그걸 책으로 기고를 했어요. 우선은 구독경제라고. 이천십오 년부터 뭐 사람들이 알게 된 거예요. 저도 이천십오 년에 알게 됐어요. <clears throat> 이제 그걸 가지고 책으로 낸 건 뭐 이천십칠 년인가 뭐 이렇게 책을 냈고요. 주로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것은 넷플릭스예요. 넷플릭스처럼 이렇게 이렇게 변하는 것을 어, 구독경제라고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컨텐츠 회사가 구독 모델 기반 사업을 한다면 광고의 중요성이 떨어질까요? 이렇게 물으면 그렇지는 않다. 신문이나 광고 같이 대중시장을 대상으로 하는 이런 광고는 어, 중요한 수입원이 되죠. 하지만 이 광고도 에이아이에게 무너져요. 점점 무너지고 있어요. 이, 이 대답은 이 사람이 이천십오 년에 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죠? 어, 아무튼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광고 예산을 대부분이 줄이고 있습니다. 왜? 광고를 하지 않고 아예 구독 경제를 하면 가, 간단한 거예요. 구독 경제라는 게 어, 가령 내가 나는 매일처럼 또는 일주일에 한 번씩 또는 월 한 번씩 어, 예를 들어서 개똥쑥 즙을 받아 먹어요. 그죠? 아니면은 뭐 쑥 즙을 받아 먹어요. 아니면 요즘에는 전부 코로나 때문에 어, 뽀리뱅이 즙을 받아 먹어요. 이렇게 면역성을 강화시켜주는 도라지 즙을 받아 먹어요. 그죠? 어, 그래서 뭐 개똥쑥이 너무 쓰다 하면은 개똥쑥 플러스 배, 배즙하고 섞은 거 아니면 개똥쑥 플러스 무슨 무슨 뭐 청을 섞어 가지고 어, 약재가 너무 쓰지 않게 만들어서 이제는 면역성 강화하는 T셀, T세포라 그래요. 면역성을 강화하는 이런 약재를, 약, 그러니까 즙을 또는 엑기스를, 그죠? 아니면 환을 어, 한 달에 한 번씩 배달을 받아요. 근데 일 년치를 미리 내거나 아니면은 매월, 그죠? 자동으로 내 구좌에서 쇽쇽 빠져나가요. 매월 오만 원씩, 십만 원씩 빠져나가요. 그리고 자동으로 배달이 돼요.
자, 매번 한, 한 개 팔면서, 그죠? 배 하나 팔면서 오백 원에 팔면서 계속해서 광고를 해야 되는 것보다, 자, 구독 서비스를 하면은 그 사람에게 일 년치를, 그죠? 미리 받거나 일 년치 계약을 하기 때문에 일 년에 한 번씩만 광고하면 되니까 광고율이 확 떨어지는 거죠. 그리고 이게, 어, 구독 서비스는 한번 하고 나면은 잘 끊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만족도를 중간에 <clears throat> 이 렌트하고는 달라요. 렌탈은 주로 정수기 렌탈 하는데 정수기를, 그죠? 어, 그냥 갖다 줘요. 그리고 돈만 빼가요. 전혀 변화가 없고 고객의 어, 어떤 서비스 개선에 대한 이런 개념이 없어요. 하지만 생각을 해보세요. <clears throat> 내가 여러 초이스를 줘요. 개똥쑥하고 도라지를 받아보시겠어요? 그 다음에 뭐 그죠, 뽀리뱅이하고 아니면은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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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당뇨에 좋다고 하는 양파즙하고, 양파즙이 너무 들, 달콤하고 덜덜하니까 그게 약간 쑥을 섞어서 양파쑥, 이런 어, 조합을 서른 가지를 만들어 놓고 선택하도록 해요. 선택하도록. 이제 서베이를 해서 내가 이번 달에는 뭘 붙여드릴까요? 이번 달 한 달 뭐 드시겠어요? 한 달 동안, 그죠? 서베이를 해서 계속해서, 아, 우리는 이런 제품이 없었는데 사람들이 굉장히 이걸 원하는구나. 그래서 소비자들이 아, 개똥쑥 말고 너무 쓰니까 조금 뭐 조금 좋은 뭐 산야초 중에서 뭐 무엇 무엇을, 그죠, 했으면 좋겠어요. 그거 하고 어, 뭘 했으면 좋겠어요. 나는 간이 나쁘니까, 나는 뭐 <clears throat> 장이 나쁘니까, 아, 나는 뭐 골다공증이 있으니까 <clears throat> 여러 방면으로 좋은 산야초를 어, 제공을, 그죠, 월별 또는 연별로 하게 되면 광고비가 굉장히 줄어들고, 광고비뿐만 아니라 어, 그러니까 마케팅, 판매, 그죠, 홍보 직원들이 많이 줄어드는 거죠. 어, 이런 식으로 서비스를 시작하는 것이 구독경제입니다. 구독경제는 이미 그 많아요. 꽃도 있어요. 꽃도요. 어, 꽃도 옛날에는 어, 호텔에만, 그죠, 꽃집에서 매주 가서 꽃을 바꿔줬어요. 이 꽃, 저 꽃. 그런데 이제 가정에서 내가 꽃을 받아보고 싶은데 월 난 한 오만 원만 쓰고 싶어. 그러면은 일주일에 한 번씩 새로 나온 꽃들을, 그죠, 정리해서 보내주는 거예요. 이렇게 에, 택배로 받을 수 있어요. 이 사람이 티엔추오 주오라이 씨이오입니다. 티엔추오는 미국의 코넬대 전기공학 박사, 스탠포드 대학교 경영대학원에서 엠비에이를 취득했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맨 먼저 오라클에 입사했어요. 오라클에 입사해서 세일즈포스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 세일즈포스로 자리를 옮겨가지고 세일즈포스의 십일, 열한 번째 직원으로 들어가서 최고 마케팅 책임자, 최고 전략 책임자, 뭐 씨엠오, 씨에스오를 거쳤습니다. 이천칠 년까지 쭈오라를 공동 창업하고 현재 최고 경영자 씨이오를 맡고 있고요. 정기 구독 모델 아까 이게 Subscribed를 이천십팔 년 유월 달에 출간했네요. 이천십팔 년 유월 달에 이렇게 출간을 했습니다. 어, 쭈오라 씨이오는 그죠? <clears throat> 구독 경제 시장이 팔천이백조 원의 시장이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고요. 이제 뭐 여러 곳에서 구독 경제 시장 규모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른쪽에 보면은 이 쭈오라가 subscribe 해가지고 강의하고 있죠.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에게 에, 이 eight trillion subscription economy opportunity가 나온다라고 이천십육 년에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실제로는 구독 경제가 더 빨리 왔고요. 더 커졌어요. 왜? 코로나십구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비대면이거든요. 구독은 내가 온라인으로 구독하거나 모바일로 구독을 하고, 물건은 그죠? 언제든지 택배로 갖다 놔요. <clears throat> 내 집 앞에, 내 방, 방문 앞에 갖다 놔요. 그 사람들하고 대면 만나서 코로나 전염병을 퍼뜨릴 이유가 없죠. 그리고 여기서 이 사람들이 잘하고 있는 게 구독경제 인덱스 시스템을 갖췄어요. 인덱스, 그죠? 인덱스를 해가지고 뭐 구독경제가 어디에 얼마가 있고 이렇게 해서 이거를 우리가 보면은, 아, 내가 어느 분야에 어떤 식으로 어, 사업을 확장해야 되겠다, 아니면 사업을 이쪽은 확 줄이고 이렇게 넘어가야 되겠다라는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구독경제는 처음에 신문 잡지로만 이렇게 되었는데 우리나라에도 이미 뭐 네이버, 카카오 포탈 사이트에 이제 개편이 예고되고 있어요. 내년에 전부 이렇게 구독경제로 넘어간다라고 합니다. 구독경제 시장이 이미 육백이십삼조 원의 시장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죠? 이게 달러입니다. 그죠? 그래 이게 육백이십삼조 원이 올해 이 시장에 왔다. 낯, 낯선 풍경이 아니다. 이미 소비자가 소유에서 소유 너무나 많은 것을 소유하다가 집에 그냥 이제 사람들이 노마드에 자꾸 움직이고 싶어해요. 왜? 일자리 찾아 자꾸 움직여야 돼요. 그런데 내가 공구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공구 뭐 여러 가지 그냥 기계 기기를 집안에 가득 쌓아 놓을 필요가 없어요. 내가 원할 때 잠시 그 공구를 빌리면 돼요. 드르륵 들들들 드릴 같은 걸 왜 사서 가둬놔요? 뭐 한 삼 년에 한 번 쓰는 거를 내가 필요할 때, 그죠? 공구 잠시 빌렸다가 갖다 줘요. 그러면은 가격도 쌀 뿐만 아니라 집안에 여러 가지 뭐 잡다한 것이 없어지죠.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점점 더 간단한 이런 삶을 즐길 수 있다라고 돼 있어요. 이천이십삼 년까지 전 세계 기업의 칠십오 퍼센트가 구독 서비스로 간다. 놀랍습니다. 이제 모든 물건은 이제 음, 구독 서비스로 팔 것 같다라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천이십삼 년이니까 지금부터 이 년 후가 되면, 이, 삼 년 후가 되면, 아, 구독 서비스 하는데 왜 시장이 필요하고, 왜, 그죠? 왜 신세계가 필요해요? 왜 이마트가 필요해요? 사람들이 안 가요. 안 갑니다. 앞으로 마트, 그죠? 현대백화점 이런 것들이 다 사라지고, 특히 미국에, 저는 어, 미국에 천구백칠십구 년에 갔어요. 아무튼 칠십구 년에 어, 파리로 갔다가 이제 미국으로 들어가서 공부를 하면서 생각을 해보세요. 팔십 년, 구십 년, 뭐, 그죠? 이, 뭐, 사십 년이 지났는데, 제가 맨 처음 미국에 가서 하고 싶었던 게, 아, 백화점에 한번 가보고 싶다. 그래서 시어스 백화점에 갔어요. 시어스 백화점. 그 다음에, 아, 내가 카메라 공부를 했어요. 오하이오 대학교에서. 그러니까 이제 사진, 어, 엠에프에이라고 석박사학위, 영화 촬영도 하고, 뭐, 영화 제작 석박사학위에 들어갔는데, 카메라가 그냥 매일 쓰는 게 카메라니까 내 카메라를 갖고 싶은 거죠. 좋은 카메라. 점점 더 새로운 게 뭐가 나나 해서 레이디오 쉑스라고 전자상가가 있어요. 매일 그 집에 갔어요. 매일 <laughs> 없어졌어요. 다 망했어요. 다 문 닫았어요. 엄청난 회사들이, 그 백화점이 시어스 백화점이니 뭐 타겟이니, 타겟은 뭐 지금 아직까지 살아남아 있지만은 어, 케이마트니 뭐 정말 많은 이런 어, 마트들이 사라지고 전부 이제 구독경제 또는 주문, 주문합니다. 전부 어디로 갔어요? 알리바바, 아마존, 음, 구독해요. 전부 다 또 주문해요. 이런 거대한 변화가 전 세계적으로 이미 다가왔죠. 다가왔는데 이제 구독 서비스까지 갑니다. 그렇게 되면 광고 시장이라든가 마케팅 회사들이 다 망해요. 마케팅은 전부 이제 인공지능 회사로 갑니다. 인공지능. 자, 이렇게 해서 구독 경제 열풍은 현재, 그죠? 리포트에 따르면 이천십오 년에 구독 경제 시장 규모가 만약에 사백구십사조였다면 이십 년에는 육백이십삼조 원을 이미 도달을 했어요. 세계 경제를 이끄는 미국에서 속도가 가장 빠르게 일어나고 있고요. 일반 소비 판매 지수의 네 배로, 일반 그냥 면대면 판매보다 네 배로 성장했고요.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오 년간 구독 경제가 미국 소매 매출의 사백이십 퍼센트 증가, 미국 경제보다는 오백 퍼센트 빨리 성장하고 있어요. 자, 뭐 이렇게 크게 성장하고 있다는데 뭘 망설여요, 그죠? 글로벌 컨설팅 업체 맥킨지는 미국의 소매업체들의 구독 시장 매출 규모가 이천십일 년부터 오 년 동안 백 퍼센트씩 성장해왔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여기 있죠. 이천이십삼 년까지 칠십오 퍼센트가 소비자들이 구독 서비스를 받-, 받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최근에는 우리나라에서도 뭐 이렇게 구독, 유아용품, 이제 유아용품은 잠시 쓰고 버리는 것을 그렇게 많이 살 필요가 없어요. 그죠? 구독 경제에서 내가 원하는 걸로, 원하는 서비스로 가져갑니다. 사치용품도 마찬가지예요. 사치용품 쓰다가 보면, 그죠? 내 뭐 핸드백 샀는데 뭐 이백만 원 주고 샀는데 한 번도 안 들어요. 그럴 필요가 없겠죠. 내가 원할 때만, 어, 구독 서비스로, 어, 백 가지 핸드백을 바꾸어서 사용할 수 있어요 라고 해서 월 십만 원씩 받아요. 그리고 나는 원하는 이 사치품을 항상 바꾸어서, 어, 예, 어, 할 수 있어요. 넷플릭스의 구독 요금처럼, 그죠? 이제 네이버 카카오 포털도 지금 개편한다고 되어 있고요. 어, 네이버 카카오 같은 데는 인플루언서 콘텐츠를 우선적으로 하, 하, 확인할 수 있게 해서요. 인플루언서를, 어, 관리하는 이런 쪽으로 갈 겁니다. 어, 구독을 하면요, 자동 결제하고요, 아주 편리하고요, 매월 많은 서비스를 또 결제를 뭐 자동으로 하게 되면 한번 선정하고 나면요, 종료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구독 서비스가 <laughs> 좋은 거예요. 물건은요, 시장 가면은 요 물건 살까 저 물건 살까, 오늘은 요거 샀다가 다 내일은 요거 사니까 매일처럼 내가 광고를 해야 되고, 매일처럼 이거 너무 좋아요, 이거 너무 싱싱해요, 이런 말을 입으로 해야 되는데, 이제 구독 경제는 한 달 내내 할 필요 없어요. 일 년 내내 할 필요 없어요. 그리고 돈을 결-, 자동 결제로 그냥 쇽쇽 빼 나가기 때문에 내가 구독했는지 안 했는지 감각까지도 없어져서 그냥 그대로 진행이 돼요. 구독 경제의 장점이 그런 겁니다. 이게 단점이 될 수도 있어요. 구독 경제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뭐가 뭔지, 그죠? <laughs> 어, 결정을 할 수, 어, 그, 모르는 이런, 그죠? 낭비도 있을 수 있어요. 넷플릭스 영화 무제한 구독, 구독료, 그죠? Unlimited Movies, Unlimited 티비 Show, 뭐 그리고 뭐 이렇게 선정을 합니다. 자, 구독 경제가 가장 지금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 데가 자동차 렌탈. 렌탈은 그죠? 한 개 차를 주면서, 어, 한 달에 얼마씩 받아요. 삼십만 원, 오십만 원씩 받아요. 그런데 어, 이브지라는 이것은 삼백삼십구, 그러니까 뭐 삼, 삼백 불, 사백 불 정도 하니까 사십만 원을 받아요. 그러면은 차 종류를 여러 종류를 몰 수 있어요. 오늘은 뭐, 아예 내가 집에서 모는 거니까 오늘은 뭐 아반떼 몰아. 그런데 삼 일 후에 우리 시어머니, 시아버지가 뭐 독일에서 와요. 아, 이거 뭐 아우디를 바꿔가지고 타야 되겠어, 뭐라든가, 그죠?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우선에 subscribe 해요. 구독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어, 운전하고요. Swap 바꿔요. 그리고 언제든지 또 멈출 수 있어요. 내가 한 달만 구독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차는요, 한 달만 타고 그냥 버릴 수가 없어요. 차는 한 번 사면은 십 년은 써야 돼요. 얼마나, 그죠? 한, 지금 계속 좋은 차들이 많이 나오고 내가 원하는 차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 차를 한 번 사면요, 십 년 동안 스탁 돼 있어요. 그게 그 차를 <laughs> 써야만 돼요.
또는 이십 년 동안, 그죠? 에, 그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뭐 엄청난 회사들이 나와 있어요. 페어라는 회사도 있고요. 플렉스라이브도 있고요. 리볼세다도 있고요. 바로도 있고요. 레스도 있고요. 뭐 여기 뭐 회사들 쫙쫙쫙쫙 다 있습니다. 여기 보면. 자동차 구독 서비스는 온라인 구독 편의가 있고요. 자주 자동차 종류를 구-, 교체할 수 있다. 비용 절감이다. 한 달에 보통 삼사십만 원 해요. 그리고 한 달에 십만 원 미만대도 있어요. 이미. 예? 차를 빌려가지고. 그리고 한 달만 구독 가능합니다. 차를, 그죠? 한 달만 돈 내고 그냥 끊으면 돼요. 원하, 원하지 않을 때는. 그래서 어, 자동차 구독 서비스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편리하다. 그리고 임대 구, 구매보다는 자동차를 더 자주 교체할 수 있다. 비용 절감이다. 그죠? 수수료가 있어가지고 뭐, 뭐 이 자동차를 사용하는데 수수료만 내면 돼요. 뭐 엔진 오일을 갈아야 되거나 보험을 내야 되거나 뭐 이런 거는 다 필요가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신용이 손상되거나, 요즘에 신용 손상, 신용 불량자가 많아요. 왜? 코로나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자동차를, 자동차를 살 수가 없어요. 이런 거. 그래서 현대자동차도 구독 서비스를 인도에서, 그죠? 어, 레브라는 기업하고 같이 이미 하고 있어요. 이럴 때 보험료 안 내고요, 유지 비용 안 내고요, 엔진오일 교체 안 내고요, 전혀 비용이 들지 않아요. 넷플릭스처럼 자동차 산업도 구독 경제로 급속하게 변환되고 있습니다. 카누라는 게 나와서 미국의 스타트업 기업인데요. 비엠더블유, 예, 그걸 가지고 세계 최초로 전기차 구독을 시작을 했어요. 전기차는 비엠더블유에서 만든 거예요. 그리고 티비, 음악, 게임 등을 구독하듯이 비엠더블유 전기차도 이제 비엠더블유 전기차는 판매를 안 하려고 해요. 지금은 조금 비싸니까 판매하는 것보다 구독으로 가겠다 이렇게 발표했어요. 아우디, 도요타도 구독이지만 전기차는 아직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기차 Buy Now가 있는데 Subscribe Now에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그죠? 사지 않고 구독한다를 누른다 이런 거예요. 요즘에 선택할 수 있어요. 모든 제품에 사든지 구독하든지. 그러면 사람들이 구독한다고 많이 더 많이 누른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제품 판매가 서비스 판매의 구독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어, 꽃을 구독하는 시대다. 꽃가라는 것이 이미 나와 있다. 그죠? 꽃을 어느 정도, 어, 신문 잡지처럼 구독을 해서, 어, 일 년 내내 내가 꽃을 새로 나온 그 계절의 꽃을 받아볼 수가 있어요. 꽃도 차도 구독 경제로 갈 수 있다. 이런 시대가 우리에게 급속하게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뭐 엄청난 이런 그 뭐 지금 현재 한 육백조 이상, 육백이십삼조라고 했나? 이상의 구독경제 시장이 떠 있기 때문에 지금 뭐가 구독경제지? 라고 묻는 씨이오는 늦었어요. 아무튼 지금이라도 아, 저 때문에 아시게 되면은 저한테 어, 내 이 사업도 구독 경제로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답변을 할 수가 있어요. 감사합니다. 박영숙의 미래티비 구독 버튼 부탁해요. 그리고 저는 어, 베스트셀러 작가예요. 어, 세계미래보고서 이공이공, 이제 세계미래보고서 이공삼오 오오까지 어, 유월 초에 나오는데, 이 책에는 코로나 이후, 그러니까 포스트 코로나의 사회 변화, 기술 변화, 그리고 비즈니스 변화를 총정리 망라해 놓은 책이 나옵니다. 감사합니다.